네, <clears throat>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전 내용이 이제 시대에 걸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인간 역사를 형성을 하는데 이제 어떤 사물을 좀 다르게 보고 다른 시각으로 보고 이제 그 아이디어를 좀 독특하고 유용하게 발전시킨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아이디어를 되게 다르게 좀 보고 발전시킨 사람이, 그쵸? 그러한 사람이 누구였대요? 요하네스 구텐베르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구텐베르크의 세상에서는요, in Gutenberg's world, two devices were in common use. 그 두 개의 장치가요, were in common use, 공통으로 또는 흔하게 사용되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the wine press and the coin punch. 그 두 개의 장치가 그래서 뭐래요? Wine press하고요, coin punch래요. 그래서 the first one pressed grapes to make wine. 그 첫 번째는요. 이제 프레스가 누르다잖아요. 그러니까 압착 또는 누른대요. 뭐를요? 포도를 누르는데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wine. 와인을 만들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이렇게 포도가 있으면은 뭔가 이렇게 기계를 탁 눌러가지고 포도즙이 나오겠지. 그 즙으로 와인을 만든다는 얘기겠고요. 그다음에 the other one 또는 the other made images on coins. 나머지 또 하나는 뭐냐면요. 만든대요. 이미지를요. 동전 이미지를 만든대요. 그러니까 즉 coin punch를 이야기하는 건데 coin punch가 뭔지 이렇게 선생님이 사진을 준비해 왔습니다. 갖고 이거 봐보자. 보면은 왜 우리가 이렇게 도장 찍듯이 이런 식으로 이런 steel 이 철에다가요 이 동전 그림을 이제 좌우 반전된 모습으로 파야 되겠죠. 그렇게 파가지고 이렇게 탁 누르면은 동전 그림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죠. 우리 흔하게 생각하는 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coin punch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요, one day, 어느 날 이 구텐베르크는요, playfully asked himself, 장난스럽게 물어봤대요. 그 자신한테 자문했다는 얘기죠. So what if I took a bunch of these coin punches? 자, what if 하면은 만약에 내가 뭐뭐 한다면 어떨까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저 a bunch of 하면은 이제 많은이겠죠, 많은. 이 대다수의 이 coin punch들을 가지고서 take, take가 가지다지. 이 가져다가 put them, 두면 어떨까? 그치? 이 다수, 이 동전, 이 펀치들을 어디에다가 두는 겁니까? Under the wine press. 이 wine press 아래에다가 두면은 어떨까? 자, so that 하면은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겠죠? 뭐 하기 위해서? They left images on paper. 이 종이 위에다가 이미지 또는 사진, 뭐 그림을 남기기 위해서 wine press에다가 두면 어떨까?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까 방금 동전을 이야기했죠. 이제 wine pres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포도즙이 나올 거 아니니? 그 다음에 이렇게 동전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림이 있겠지? 하고 이렇게 찍어다가 종이를 이렇게 찍어다 누르면은 이제 뭐가 나올 거 아니니, 이렇게 도장처럼, 그치? 그래서 in the end, 뭐 끝에 가서는 또는 마침내 his idea of linking the two devices, 그 두 개의 장치를 연결하는 그의 그 생각은요, led to, 이끌었대요. 어디로 이끌었냐면 the birth of the modern printing press, 그 현대 그 인쇄 기술의 탄생으로 이끌었다고 합니다. 우리 옛날에 이제 역사 보면 이렇게 활자가 활자 아시죠? 하고 도장처럼 이렇게 좌우 반전된 하고 어떻게 해야겠어? 이렇게 좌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탁 종이에다가 찍어내면은 좌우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니. 도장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this changed the history forever. 이것은요 바꿨습니다. 뭐를요? 역사를요. 영원히. So Gutenberg didn't pull his idea out of thin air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구텐베르크는요, didn't pull. 자, pull 하면은 당기다지. 그러니까 발상 또는 뭐 생각을 끌어내지 않았대요. 뭐를요? 그의 생각을 끌어내지는 않았는데 어떻게? Out of thin air. 막 난데없이 막 갑자기 이렇게 발상을 끄집어낸 게 아니래요. He knew about the two devices of his era. 그는 알았대요. 뭐에 관해서? 아, 그 두 개의 장치에 대해서요. 근데 뭐에? His era, 그 시대에. Era 하면은 시대입니다. 그의 시대에 그 두 개의 장치에 대해서 알았대요. He knew how they worked. 그는 알았습니다. 어떻게 그 두 개의 장치들이 작동을 하는지요. And what they could do. 그리고 그 두 개의 장치가 무엇을 하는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는 잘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장치를 이 장치의 이제 원리와 뭐 작동 방식을 자대로 알고 있으니까 뭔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올랐겠죠.